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하면서 특별히 기도 생활할 때 어떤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살아야 할까? 다시 말해서 무엇을 구해야 하는가? 이 말씀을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째로 성령의 은혜를 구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우리 신앙생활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능력으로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남을 사랑할 수 없어요. 우리의 마음이 근본적으로 우리 인생이 이 소리가 좀 울리거든요. 어, 근본적으로 우리 인생이 그 나 자신에 대한 관심, 나 자신에 대한 사랑이 많지 이웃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잘 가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게 될 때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원수까지라도 사랑할 수 있도록 바꾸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은혜를 우리가 구하지 아니하면은 안 되겠다 해서 첫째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구하자 그랬어요. 육신을 위해서는 일용할 양식, 뭐 자녀, 이거 위해서는 안 시켜도 기도 다 잘하잖아요. 다 잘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 내 영혼이 사는 문제, 성령이 늘 임재하시고 그 성령께 복종하는 삶을 통해서 내 영혼이 건강하고 내 영이 살찌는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인데 무슨 말씀을 전할까 참 많이 고민을 했어요. 참 많이 고민을 하다가 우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성만찬을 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시는데 그 마지막 기도의 핵심이 뭐냐 하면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보게 돼요. 주님이 떠나면서 열두 제자를 위해 기도할 때 주님, 하나님, 이들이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오늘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이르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정을 이루든 교회를 이루든 나라를 이루든 한 마음을 갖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두 사람이 동업을 하는데 한 마음이 되지 아니하고는 결코 동업을 할 수 없어요. 회사를 이끌어 가는데 직원들이 한 마음 되지 아니하고 그 회사가 바로 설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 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해요. 그런데 이것처럼 힘든 게 없어요.
옛날 우리나라 선조 시대, 시대 우리나라가 동인과 서인 그리고 노론과 소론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좀 맨날 당파 싸움 하나라고 정신이 없었어요. 일본은 점점 성장하면서 계속 노략질을 해대는데 이 나라는 도대체 서로 나뉘어 싸우느라고 아무것도 대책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하도 위험 신호가 자꾸 찾아오니까 왕이 일본에 수신사를 보냅니다. 가서 일본이 어떤가 봐라. 정말 우리나라를 침략할 수 있겠느냐? 가서 봤어요. 그런데 좀 어, 동인만 보내든지 서인만 보냈으면 결론이 나오는데 동인 서인을 섞어서 보냈단 말이에요. 갔다 왔더니 정반대의 보고를 합니다. 예? 이율곡 같은 사람은 십만 양병론, 십만 명의 군대를 키워놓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전쟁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는데 아, 이 반대쪽에서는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까지 외놈들 아무것도 아닙니다. 거짓 보고를 하는 게 왜? 이율곡이가 전쟁을 준비해야 된다 그러니까 무조건 반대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 임진왜란을 만나가지고 임금님이 도망을 가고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나라만 그렇겠습니까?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부부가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아니하면 가정이 깨지고 자녀들이 불쌍하지 않겠습니까? 교회도 그래요. 교회가 한마음 되지 아니하고 신앙생활 이어간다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는 선교를 위해서 저런 부름받았다고 생각해요. 인도네시아, 케냐, 지금 우리가 얼마나 활발하게 교회를 세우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까? 어느 교회 가도 이만큼 활발하게 선교하는 교회가 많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선교라고 하는 목표가 있어요. 이 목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두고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마지막으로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것도, 하나님, 나는 저들을 떠나지만 저들은 세상에 남아있사오니 저들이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한 마음이 되고 하나가 될 수가 있는가? 성경을 이렇게 쭉 살펴보면 한 세 가지 비결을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내가 죽어야 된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런 말씀을 했어요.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낮게 여기라는 게 아니라 낮게 여기라는 겁니다. 높여라. 그래서 내 주장을 버리면 하나가 돼요. 가정에서 부부가 살아가면서 늘 다투는 이유가 뭐냐? 둘 다 살아있기 때문이잖아요. 그죠? 둘 다 살아있으니까 다투는 거예요. 하나가 양보하고 하나가 죽으면 평안하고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교회도 하나가 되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죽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죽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어릴 때부터 들은 이야기 가운데 그런 얘기가 있어요. 곰은 죽은 것은 안 먹는데요, 살아있는 것을 먹는데. 그래서 산에 가다가 곰을 만나면 얼른 엎드려서 죽은 척하면 곰이 그냥 지나간다 그러더라고요. 곰도 마귀도 살아있는 놈을 건드리지 <laughs> 죽은 사람은 안 건드립니다. 예? 어느 날 이 두 사람이 친구가 여행을 하다가 산을 길을 가다가 곰을 만났어요. 곰을 만나니까 한 사람은 잽싸게 도망을 가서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한 사람은 도망갈 틈이 없어가지고 얼른 엎드려가지고 죽은 척하고 있었어요. 곰이 이렇게 오더니 냄새도 맡아보고 발로 툭툭 건드리더니 뭐라고 중얼중얼 하더니 갔어요. 죽은 줄 알고. 그래서 나무에 올라가서 내려다보고 있던 친구가 쫓아 내려왔어요. 곰, 참 살아서 다행이라고 인사한 다음에 곰이 아까 가기 전에 자네한테 무슨 말을 하는 것 같은데 무슨 말을 하던가 물어보니까 하는 말이 저 먼저 살겠다고 혼자 뛰는 놈은 친구가 아니라 그러대. 그렇게 얘기하더라 그러더라고요. 예, 예. 살아있는 사람을 건드려요. 사탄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삼 절에 보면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라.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 주장을 내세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뭐가 문제입니까? 내 주장이 항상 옳다고 믿는 게 문제예요. 내가 항상 의롭다고 믿는 것이 문제예요. 남의 주장보다도 내 주장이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하니까 해결이 안 되는 게, 왜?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뒤집어서 저 사람이 나보다 낫겠지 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가 되는 첫째 비결, 내가 죽으면 된다. 두 번째는요, 죽기는 죽는데 말씀 앞에서 죽어야 돼요. 다시 말해 말씀을 쫓아가자는 것입니다. 내가 죽으라는 말은 무조건 남이 하자는 대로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남이 하자 그래도 잘못된 건 따라가면 안 되잖아요. 악한 것은 따라갈 수 없지 않겠습니까? 내가 죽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죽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주장도 버리고 네 주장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따라갈 때 진정한 하나가 될 수 있어요. 내 생각 따라와, 네 생각 따라갈게, 하나가 안 된다는 겁니다. 나도 너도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양보하고 죽어질 때 주님의 말씀 안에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공동의 목표가 있어야 하고 기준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이 뭐냐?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함께 복종할 때 하나가 되는 것이지 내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할 때 결코 하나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기도를 꼭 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과 말씀 앞에 나를 복종시킬 때 우리가 진정 말씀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지 않다는 거예요. 죽어야지 하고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벌써 내가 살아서 이만큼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고 결심을 하지만 어떤 문제가 생기면 말씀보다는 내 경험이 앞서고 내 자존심이 뛰어나오고 내 고집이 설쳐되니까 하나가 되지 않고 자꾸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는 내가 죽어야 하고 두 번째는 말씀 앞에 복종하는 자세가 되어야 되는데 이 두 가지가 어려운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뭐냐? 이 하나 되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해야 합니다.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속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나가 되는 일은 우리 인간의 노력과 계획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직 무엇으로 되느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새 영을 주고 한 마음을 주고 돌 같은 마음을 깨트려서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줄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복종하고 서로에게 순종하면서 한 마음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죠. 예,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이것은 인위적인 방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절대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가 될 수 없고 오직 신앙 안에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그곳에 하나 되지 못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랬어요. 우리 보고 하나가 되라 그러지 않으셨어요. 무슨 말씀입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모아서 하나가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그 하나됨을 깨뜨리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힘써 지키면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가 되려고 노력할 거 없대요. 왜? 성령께서 우리를 모아서 이미 하나가 되게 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라는 사실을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예요. 그러니까 우리 거여제일교회 안에 우리가 아닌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든 성도는 성령께서 이미 모아서 하나 되게 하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성령께서 모아주셨어요. 하나 되게 하셨어요. 우리가 이것을 깨뜨리지 않으면 주님 오시는 날까지 하나가 되고 한 마음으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교회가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우리가 아닌 사람이 없어요. 성령께서 우리를 모아서 하나가 되게 하셨단 말이에요. 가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다 다릅니다. 생각도 다르고 출신도 다르고 학력도 다르고 사는 것도 다 다른데 왜 우리가 여기 모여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하나 불러서 여기 앉혀주셨어요. 그리고 당신의 자녀 삼으시고 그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셨다고요. 오늘 우리 저 어, 박장로님 딸 보금이가 결혼을 합니다마는요. 얼마 전에 그 인사하러 왔어요. 신랑 오서방하고 둘이 인사하러 이제 왔어요.
와가지고 이제 둘을 이야기를 하는데 가만 보다가 혼자 막 웃음이 났어요. 너무너무 신기해요. 왜 신기하냐 하면 복음이는 서울에 살잖아요. 그 오서방은 저 대전 사람이더라고요. 아니, 서울에 사는 사람 여자하고 대전에 사는 남자가 왜 저 미국 텍사스에 가서 만납니까? 신기하잖아요. 아니, 여기도 오다 가다 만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대전에도 얼마나 많은 여자가 있는데 하필이면 저 미국 텍사스 오스틴이라고 하는 시골 동네 가가지고 거기서 둘이 눈이 맞아 결혼하겠다고 하는 게 도대체 이유가 뭡니까? 이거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예, 오늘 우리가 만난 것도요, 절대로 우연이 아니에요. 옆 사람 한번 보세요. 언제 이 사람 봤어요? 언제 이 사람 봤어요? 하나님이 묶어주시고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니까 우리 교회에서 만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됨을 지킬 수가 있습니까? 성령께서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완악한 마음을 녹여주시고 돌 같은 마음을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꾸실 때 우리가 서로 온유한 사람이 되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여서 하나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면 안 되는 일이 없어요. 사도 바울을 보세요. 예수 믿는 사람 잡아 가두려고 말을 타고 다메섹으로 달려갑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에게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그 마음을 뒤집어 놓으시니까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러 가던 사람이 돌아올 때는 예수 전하는 사람이 돼가지고 돌아와요. 놀랍잖아요. 놀랍잖아요. 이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강팍하던 사람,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이 성령을 만났더니 호 한없이 온유한 사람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고 땅끝까지 뛰어다니면서 예수를 전하는 사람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의 은혜도 구해야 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영이 잘 되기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지만 주님, 성령으로 내 마음을 온유하게 하시고 부드럽게 하여 주시고 돌 같은 마음을 녹여주셔서 서로 사랑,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 마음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 이야기하는 것들을 보면 너무나 마음이 강팍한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너무나 조급해요.
너무나 온유해요. 너무나 이중성이에요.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다 사라졌습니다. 나밖에 모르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이 마음이 바뀌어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더 낮게 여기고 한마음 되는 것, 성령님만이 가능한 일이요, 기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거하면 자신을 높이지 않습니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깁니다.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마음이 넓어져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 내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으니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 온 교회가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 가정이 올해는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민족을 좀 봅시다. 우리나라, 예? 지역 감정, 이념의 논쟁 갈갈이 찢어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위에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나라가 다투지 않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나보다 낮게 여기고 한마음 되게 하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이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기도하는데요, 내 가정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나라가 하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것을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하고요, 내가 낮아져야 하고요, 내 안에 성령이 오실 때 가능한 일이니 주님, 우리 안에 성령을 부으시고 성령으로 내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간구하고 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한 주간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시고 마지막까지 낙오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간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간구했던 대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늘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시고 그 성령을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이 잘 될 때 우리의 육신의 삶도 따라올 줄로 믿사오니 신령한 일이 먼저임을 기억하며 은혜를 사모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이 우리 안에서 하시는 것은 하나 되게 하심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 교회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 가정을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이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의 종노릇 하는 데서 벗어나서 성령께 이끌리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간구하옵나니 돌 같은 마음을 녹여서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를 원합니다. 나보다 이웃을 더 높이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감동 아래에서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 우리 제일교회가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는 한 해가 되도록 축복하시고 은혜를 내리워 주옵소서. 한 주간 주 앞에 나와 간구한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아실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 들으신 대로 입에서 고백한 대로 이루어 주시고 성취하여 주옵시사 영광 받아 주옵시고 기도회가 끝나고 응답의 간증이 온 교회 가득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마지막으로 드리는 우리의 간구, 우리의 기도 하나님 받아 주옵시며 이 기도가 오늘이 끝이 아니라 평생 이어짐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교통하며 성령 안에서 자유하며 성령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시며 하나 되게 하시는 그 크신 은사가 머릿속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온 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 시간에 계속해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십니다. 어제와 같이 꼭 소리를 내어서 기도하세요. 하나 되지 못하고 깨어진 가정이 있습니까? 나누어진 자녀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들을 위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되고 한 마음 되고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선교의 목적을 향해서 한 마음으로 달려가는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헛된 논쟁에 휩싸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되시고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